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음, 요즘 그 한참 뜨고 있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아, 저는 아침에 참 요즘 좋은 게 그 아침 시간 한 1시간 정도 다른 공부하고 한 시간 정도는 이제 유튜브 강연을 들어요. 강연. 음, 잘 아시는 분들의 이야기나 어, 유튜브를 보면 이렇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 트렌드 같은 것들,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벌어지는 어떤 그 뭐 일의 변화, 산업의 변화, 많은 그 변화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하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한 사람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어떤 공통점들을 좀 느낄 수 있어요. 어, 공통의 어떤 흘-, 흘러가는 분위기, 그런 것들. 그러면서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들 고민을 해보고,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아침 시간을 이렇게 정해놓고 유튜브 강연을 들어요. 강연. 예, 좋은 사람들의 이야기, 좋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듣는데, 여러분도 한번, 어, 들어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한번 좀 추천을 해드려요. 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다는 것. 그런 것들 이렇게 들으면서, 물론 이제 독서도 하고 그러지만 영상으로서 이렇게 참 좋죠? 왜냐하면은 이 뭐 직접 가서 이렇게 강연을 듣는 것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일 대일로서 이렇게 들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개인의 시대가 좀 뜬다. 개인의 시대가 온다는 것이, 개인의 시대라는 게, 저는 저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아, 이제는 개인의 시대가 오고 좀 더 전문화되고 뭐 이런 시대가 분명히 오, 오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이제 제가 느끼니까 이제 많이 얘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유튜브를 해라. 아, 유튜브를 뭐 좀 힘들어도 어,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뭔가를 개인을 브랜드화 시키고 개인을 마케팅하는 것을 사업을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제는 정말 살아남기 힘들다. 아, 살아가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행복을 그렇게 함으로써 공유하고 즐거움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죠. 왜냐하면 지금은 비대면이잖아요. 말 그대로. 만약 이렇게 막 어디 그 공원을 가도 마스크를 쓰고 서로 대화하는 것들도 꺼려, 꺼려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 자체를 상당히 꺼려 하잖아요. 상당히 내가 그러고 싶어도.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많은 그, 물론 이제 되돌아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인터넷상으로 많은 것을 공유하고 대화하고 뭐 이러는 것들이 많이 이제 형성이 되잖아요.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또 그것이 내 직업도 그렇고 내가 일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공부도 이제 원격 수업을 하고 이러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많이 변화하고 있, 있다는 거죠. 거기서 이제 그 뭔가 이렇게 만남을 찾고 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이렇게 해보다 보니까, 아, 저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거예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뭐냐면, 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왜냐면은 뭐 물론 사람들을 만나고 즐겁게 이렇게 뛰고 놀고 운동하고 뭐 하는 것들도 물론 뭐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하는 것들도 중요하지만은, 어, 참 개인의 그 뭐랄까나요, 개인의 시간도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기가, 시간, 시기 그런 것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나쁘진 않다 라는 것을 느껴요. 요즘에 상당히 느껴요. 음, 내가 뭔가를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필요한 것들을 내가 찾아서 가는 것, 그게 중요하죠. 내가 찾아서 어, 그런 건 음, 내가 혼자서 뭔가를 한다는 것은 내가 할 일을 내가 찾아야 되고 내가 계획을 세워야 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미래, 비전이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이제 아까 세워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책이 되든 뭐 어떤 유튜브 검색이 되든 뭔가 이렇게 남들이 하는 것들을 찾아서 읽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어떤 다양한 어떤 그런 어떤 그 뭔가 이 플랫폼이 형성되어서 거기서 뭔가를 또 찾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현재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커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계속 유튜브를 얘기하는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접하는 게 유튜브를 계속 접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또 필요한 것 같고, 가장 핫 이슈하게 지금 이렇게 그래도 좀 접할 수 있는 게 방송이라는 것, 음, 이렇게 방송을 접할 수 있는 게 유튜브 방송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아마 여러분도 한번 고민을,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고민을 해보는 것들, 공부하는 것들. 즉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건 원래 개인화, 개인화 시대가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많아요. 전문화 시대가 오고, 음, 제가 요즘에 일도 하면서도 많은, 어, 개인적인, 개인적이라고 그러나요? 어, 일, 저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다, 다른 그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렇게 모르는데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모르는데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그냥 나의 어떤 앞으로의 사업의 방향을 고민을 상당히 빨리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런, 아, 이렇게 교류가 이루어지겠구나 라는 것들, 이, 이렇게 교류가 이루어지겠구나가 아니고 그렇게 되고 있다는 것. 예, 그래서 저도 거기에 대응해서 어, 앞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일 방식을 어, 발빠르게, 아, 이렇게 이렇게 뭔가를 준비를 해서 내 사업을, 내 개인 사업을 어떻게 추진해야 될 것인가가 이렇게 머릿속에 계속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쪽으로, 예, 솔직히 막 흔들리기도 하겠죠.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만약에 아, 이게 내가 오프라인에서만 뭔가를 하다가 온라인으로 뭔가를 하는데 이것이 될까 안 될까 고민도 되고 걱정도 되고, 아, 이거 뭐지? 야, 이거 될 수 있을까? 안 될까? 음, 그런 것들이 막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순간에는 이제 계속 고민을, 제가 다시 또 얘기를 하지만은 계속 그런 부분들, 아침마다 뭔가를 강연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남들이 변화하는 것을 이왕이면 긍정적인 이야기들, 긍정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들, 앞으로 변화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그냥 이렇게 찬찬히 계속 고민을 해보다 보면 그러한 내가 이렇게 어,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거나 할 때는 상당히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이쪽으로 한번 고민을 하면은 잘 될 것 같아. 아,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뭘 해야 되지? 매일 아침 어, 어, 책을 읽고, 왜냐하면은 멘탈이 강해지기 위해서는, 쉽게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매일 독서를 하고 메모를 하고 내 사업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내가 일에 대한 것들, 내가 뭔가를 하고 있으면 내 콘텐츠를 만드는 것에 대한 공부를 또 해야 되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떠어떠한 식으로, 제가 얘기하는 소통이라는 것은 온라인상으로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할 것인가, 그런 것들, 그러니까 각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계속 기록을 하고 적는 과정들, 어, 그 과정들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시기는 개인화, 메모, 기록, 독서, 강연, 그리고 온라인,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사업, 자기개발, 성장, 이런 부분 키워드를 계속 머릿속에서 정리하고 기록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안 되지? 이런 생각 말고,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런 거보다는 아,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냉철하게 이렇게 한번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어저께 한 뭐 한 이십 년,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죠. 대학생 후배들을 만나고 왔는데 그 친구들한테도 그랬어요. 지금은 내가 뭔가를 스펙을 쌓아가지고 졸업을 하고 뭔가를 한다는 개념을 갖지 말아라. 지금 당장부터, 지금 바로 내가 뭔가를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 유튜브를 만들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하고 있는 생각, 행동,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관한 것들을 그냥 지금부터, 그냥 지금부터 내가 그냥 앞으로 이러이러한 준비를 해서 십 년 후에 뭔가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제발 버려라. 제발 버려라. 그냥 당장 내가 뭔가를 지금이라도 그냥 바로 시작을 해서 그것을 실천에 옮겨, 옮기면 십 년에 할 일을 그냥 단 몇 달 만에, 며칠 만에 이미 그 <coughs> 행동으로 만들어지고, 어쩌면 그 성과가 바로바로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게 실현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바로 실천을 해라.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멀리 뭔가를 이렇게 너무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중에 뭘 해야겠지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정말 뒤처진다 그래야 되나? 시-, 뭐 다른 사람들이 뒤처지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 인생에, 인생에 좀 뒤처진다, 루즈해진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내가 지금 있는, 어, 삶, 인생, 그냥 바로바로 내가 지금 그 현재, 지금 저도 이거 지금 이러고 있는 현재를 알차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에 너무 루즈하게 생각을 그냥 가져버리면은 안 되지 않나? 행복은? 그러니까 순간순간의 행복들을 찾아가는 노력, 그것이 설령 잘 되지 않고 억지로 하는 행동이라고 그래도 그것을 계속 연습해 가야 되지 않냐. 연습이죠. 어떻게 보면 연습이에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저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러지만 이거 자체가 되게 아직도 어색하고, 내가 이렇게 좋은 얘기, 좋은 말, 이야기를 하지만 내가 실제로는 이렇게 하고 있나? 설령 못하고, 못하고 있을지라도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열망 때문에 이렇게라도 계속 뭔가를 얘기하고 공부하고 고민하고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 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 중요하다는 거. 그게 그게, 그게 사실이고, 어, 그게 변화를 좀 감지하는, 어, 능력을 조금이라도 갖게 하는 뭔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내일 이제 추석인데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예, 추석 지나서는 바로 뭔가를, 어, 지나서는 뭔가가 아니고 바로 지금부터 이 정말, 정말 제가 얘기하는 게 정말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엄청난 변화하고 있는 시간이잖아요. 왜냐면은 어, 어마어마하게 많이 변화하고 있는 시간인 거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행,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정말, 어, 이 짧은, 어, 몇 시간의 어떤 결정, 결단에 의해서 내 인생이 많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매 순간 고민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